수요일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으니 이 시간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먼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체력이 다하였다면 새 힘을 넣어주시고, 육신이 연약하다면 강하게 채워주시고, 감기, 즉 기가 감하여졌다면 그 감하여진 곳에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주신 사명 넉넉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함께 교회 안에 건강의 문제로 기도하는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강석 집사님을 위하여 온 교회가 기도했었습니다. 주일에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이 기도하는 우리들에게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문제로 기도 중인 가정들 또 지체들이 있습니다. 속히 응답하셔서 눈물의 기도가 기쁨의 찬양이 되게 하시고 간증과 복음 전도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청년의 시기는 젊고 아름다운 시절이면서 동시에 외롭고 두려운 때입니다. 우리 대양의 청년들도 인생의 가장 좋은 시절을 보내면서도 그 안에는 아픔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을 알아갈 때마다 그 상황이, 그 마음이, 그 인생이 너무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청년의 때를 연단하는 과정이며 우리의 응답될 기도 제목들입니다. 더 예수님 닮은 제자로 만드시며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재판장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들, 모든 기도 제목들을 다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보길 원합니다. 부족한 종은 십자가 뒤로 감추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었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어, 예상하셨겠지만 설교의 제목은 오병이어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인데 저는 오병이어 말고 오병이여라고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할 때 오병이어가 아니라 제일 앞글자는 오 하는 감탄사입니다. 그리고 오병이어 할 때 병은 떡병자가 맞습니다. 마지막 이어도 감탄사에 가깝게 대상을 부르는 표현으로 지어봤습니다. 종합해서 다시 읽자면 오병이어, 오 떡이시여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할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어, 이야기죠. 오병이어라는 이름으로 어릴 때부터 수없이 들어본 본문일 겁니다. 너무 중요해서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된 사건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그냥 상식으로 어디선가 들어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은혜를 받기 쉬운 본문이면서 동시에 가장 쉽게 그냥 지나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보통 오병이어를 이렇게 정리하죠. 작은 것을 예수님께 드렸더니 예수님께서 크게 역사하셨다. 예수님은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는 분이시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이것들이 틀린 말이 아니죠. 하지만 지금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그 정도의 의미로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전체에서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으로 자신을 계시하시는 큰 맥락 안에 있는 본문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요한복음 육 장은 단순한 기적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떡을 주시는 예수님에서 시작해서 결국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시다 하는 데까지 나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단순히 예수님이 배고픈 자들을 떡으로 먹이셨다라는 수준을 넘어서 떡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짜 주시고자 하셨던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배경을 보자면 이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 중반쯤에 일어난 일입니다. 앞장인 오 장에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후에 유대 지도자들의 반발이 극히 이제 고조되던 때였습니다. 오늘 일 절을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라고 시작합니다. 이는 세상의 소란을 피해서 제자들과 함께 가시는 모습이죠. 이어서 이 절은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라고 합니다. 큰 무리가 따르는데 그 이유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표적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표적은 요한복음의 핵심 내용이죠. 예수님의 기적은 단순한 힘의 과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징표였습니다. 그러나 무리는 병고침 같은 이 외적인 표적에만 매달렸다는 겁니다. 삼 절과 사 절은 시간과 장소를 조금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산에 오르셨고 그때는 명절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요한은 왜 이 시점을 굳이 명절, 특히 유월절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 만나를 먹으며 생명을 보존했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지금 예수님 주위로 몰려든 큰 무리는 마치 과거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나게 합니다. 이곳은 지금 빈들이고 때는 유월절입니다. 이것은 제이의 모세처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하늘의 떡을 주실지를 기대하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새로운 만나를 바로 주시기보다 빌립을 시험하십니다. 오 절에 보시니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고 물어보십니다.
어, 어디긴요? 떡집이죠. 아마 저라면 그렇게 대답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빌립은 그냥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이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예수님은 모르는 질문을 하신 게 아니죠. 이미 어떻게 하실지 다 아시면서도 물어보신 겁니다. 이 질문은 빌립을 곤란하려고, 곤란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사람의 계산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대비시키는 질문이었습니다. 빌립은 문제를 해결할 돈을 보았지만 문제를 해결하실 예수님은 보지 못했습니다. 빌립의 대답은 너무나 현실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맞는 답이었지만 오히려 완벽하게 틀린 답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틀린 답이라는 것을 알았는지 안드레가 다른 답을 가지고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여기까지 했으면 어쩌면 완벽한 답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먹을 것은 이것밖에 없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이런 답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안드레도 감점당할 말을 덧붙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안드레는 무엇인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가져옴과 동시에 포기합니다. 여기 있는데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드릴 수 있는데 사실 이거 큰 의미 없어요. 하지만 이런 것도, 이런 마음도, 이런 말도 헌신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대한 믿음의 첫걸음, 그 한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드레가 덧붙인 말은 빌립의 현실적인 계산과 크게 다르지 않았지만 그는 자신의 수중에 있었던 보잘것없는 이것을 주님의 손에 넘기면서 막연하게나마 어떤 기대를 걸었을 것입니다. 기적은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부족한 봉헌을 주님께서 받으실 때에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하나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려고 하십니다. 십 절에 보니 앉게 하십니다. 십일 절을 보니 지금 이것을 가지고 축사하십니다. 축사가 무엇입니까? 식사 기도입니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식사에 대한 감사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감사 기도하신 후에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십니다. 어떻게 나누어 주십니까? 십일 절 끝을 보니까 그들의 원대로 나누어 주십니다. 저는 요즘에 그렇게까지 먹지를 못하는데요. 몇 년 전만 해도 어, 무엇을 먹을지 별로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먹고 싶은 거 두 개 다 시키면 되니까요. 보통은 두 개를 시켜야 배부르게 먹었거든요. 짜장이냐 짬뽕이냐 그냥 둘 다 다 시키는 겁니다. 제육볶음, 제육볶음이냐 김치찌개냐 고민하지 않고 그냥 두 개 다 시키는 거예요. 안심 돈가스를 먹어야 되냐 등심 돈가스를 먹어야 되냐, 아 그냥 두 개 다 시켜도 다 먹으니까, 그래야 배부르게 먹으니까 그렇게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에는 그런 말이 없지만 병행본문 다른 곳을 찾아보면 지금 이 사람들은 배고픈 사람들입니다. 이 인분, 삼 인분을 충분히 먹을 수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오천 명이, 이 남자만 오천 명이라는 말을 하지 않더라도 오천 인분을 훨씬 뛰어넘는 그 서너 배를 넘는 그 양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이 절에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랬더니 십삼 절에 남은 조각이 열두 바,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하고 기록합니다. 십사 절을 보니 떡과 물고기로 배가 채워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사람들은 모세가 신명기 십팔 장에서 예언한 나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이다 라고 확신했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열렬한 지지와 왕으로 세우려는 이 모습은 예수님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사람들은 경제 문제가 해결되고 로마를 몰아내고 우리의 배까지 채워줄 왕으로 예수님을 세우려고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진짜 원했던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 손에 있는 떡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를 기록한 다른 복음서들도 보면 이 오병이어 사건을 이상할 정도로 쉽게 금방 끝내버립니다. 갑자기 끝납니다. 왜 그런지 오늘 이 요한복음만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은 이용당하는 왕이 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떡으로 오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는 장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특별히 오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생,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이어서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 오늘 이 오병이어 사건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저 떡 정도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생명의 떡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수님을 떠납니다. 오늘 본문인 이 십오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떠나셨는데 이 육 장 끝에 예수님의 이 이야기 뒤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납니다. 서로서로 기대하는 바가 달랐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이 본문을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예수님을 왜 찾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어떤 것을 원하는가? 아니면 예수님을 원하는가? 우리는 종종 빌립처럼 상황을 계산하며 낙심하거나 군중들처럼 내 삶의 결핍을 채워줄 경제적인 메시아만을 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걱정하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시지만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에게 떡 정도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떠나가는 사람들이 되지 말고 곁에 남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손에 있는 떡만 바라보지 말고 떡을 주시는 떡 자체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의 결핍 앞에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는 기도보다 예수님만이 내 생명이십니다. 내 생명의 떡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풍요가 바로 이 고백 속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옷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즐거움도 필요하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다 있어도, 심지어 그런 것이 풍족해도 그런 것들로만 살 수 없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오히려 다른 게 다 부족해도, 심지어 그런 모든 것이 하나도 없어도 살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궁핍과 굶주림과 공허 속에서도 일용할 양식이시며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지금 이 세상은 천국 가기 전에 연습이며 준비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더 잘 준비되어서 천국에서 하나님을 닮아 빛나, 밝게 빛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생명의 떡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상황까지 다 알고 계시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배불리 먹이시고 먹은 것보다 더 많이 남겨주시는 우리 구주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주은혜교회와 이훈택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교회 부채가 속히 청산되어서 더욱 기쁨으로 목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에 출근하는 성도들의 주일 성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관계 전도를 통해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은혜 교회와 이훈택 목사님을 위한 기도와 함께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대양교회와 기도가 필요한 우리 대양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